아빠빠 있잖아.
왜? 어.
아래에 쥐구멍 있어. 큰일 났어.
쥐구멍?
어.
어디 어디?
콩콩이 쪽에.
콩콩이 쪽에?
어.
안되겠다, 빨리 가보자.
여기 잘 보면 있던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쪽에, 여기, 여기, 여기 아래.
봐봐 봐봐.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아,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쥐구멍 맞네. 지금 날, 지금 데크 밑에 지금 쥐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 지금 지금 날씨가 추워지니까 쥐들이 지금 따뜻한 곳에 좀 모여 있거든? 안 되겠다. 내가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봐.
응.
자, 안녕하세요. 내맘대로 뚝딱티비의 기가이버입니다. 오늘은 전원생활을 하면서 겪게 되는 여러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쥐 문제입니다. 저도 아파트에 살 때는 전혀 쥐를 만나보지 못했는데 전원주택에 살면서 지난 가을에 쥐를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쥐를 잘 퇴치를 했습니다. 그 퇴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 추운 겨울을 피해 다시 이 데크 밑에 쥐들이 출입하며 거주지로 안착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쥐들을 퇴치할 수 있는지 제가 지난 가을에 완벽하게 쥐를 퇴치했던 그 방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약품입니다. 이름하여 마우스 올킬 블랙. 자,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해골 모양이 있고 마우스 올킬, 쥐들은 다 제거한다. 그림에도 쥐가 지금 정신 못 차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금액은 칠천 원. 저희 동네 농협에서 상담을 했더니 농협에서 추천해준 쥐약입니다. 다른 끈끈이 쥐약이라든지 여러 가지 해봤는데 저는 이걸로 지난 가을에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쥐를 퇴치를 했습니다. 한번 안에 어떤 내용물들이 있는지 보실까요? 안에 보시면 자, 분홍빛이 나는 손톱만한 알갱이들이 있습니다.
이 분홍색 알갱이가 어떻게 쥐들을 퇴치할 수 있는지 처음엔 저도 의아했습니다. 과연 가능할까? 그런데 효과는 즉방이었습니다. 이 쥐약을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쥐가 다니는 길목에 정말 먹음직스럽고 보기도 빛깔도 좋은 이 쥐약을 한 세 개 정도 놓습니다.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며칠을 지켜봅니다. 만약에 이 쥐약이 없어지면 아마도 쥐들이 저 먹이를 가져가서 같이 다른 친구들과 나눠 먹을 겁니다. 그리고 없어지면 삼, 사 일 후에 다시 한번 세 개 정도를 같은 장소에 놓습니다. 그것까지 없어지게 되면 쥐들이 아마도 저 데크 밑에서 맛있게 서로 나눠 먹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 후에는 쥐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마우스올킬블럭 쥐약은 위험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도록 하고, 특히 강아지라든지 고양이들이 먹지 않도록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며칠 후에 약이 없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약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쥐약 세 개를 놨는데 하루 만에 세 개가 다 사라졌습니다. 아마도 이 데크 밑에 쥐들이 그 쥐약을 가져가서 서로 나눠 먹고 아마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쥐약 세 개를 다시 한번 놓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 다시 놓고 며칠 후에 저 쥐약이 없어지는지 아니면 그대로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쥐약도 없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오? 지금 두 번째 쥐약도 다 사라졌습니다. 아마 쥐들이 그 쥐약을 가지고 다 나눠 먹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확실하게 쥐들을 퇴치하기 위해서 세 번째로 쥐약을 다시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쥐약을 세 개를 넣고 나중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놓은 쥐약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세 번째 놓은 쥐약 세 개가 그대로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두 번째 놓은 쥐약까지 쥐들이 다 먹고 이미 퇴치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운 겨울날 저희 집에 나타난 쥐들을 완벽하게 퇴치를 했습니다.